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.
안녕하세요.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, 김민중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습니다. 바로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 전공으로 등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균관대학교는 또 작년과 올해 또 변경사항들도 있고, 스카이를 지원하는 친구들이 조금 점수가 부족하다고 판단될 때 다음의 차선책으로 또 많이 지원해주는 학교라서 인기가 높은 학교인데요. 작년에 특히 수학을 반영하는 학교 중에서는 가장 경쟁률이 높았었던 학교이기도 합니다. 그 대학의 2022학년도 지원자 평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 보시면요. 먼저 2022학년도 이제 자료부터 좀 보실 텐데요. 국어가 2.2등급, 그다음에 수학이 3.5등급 정도, 영어가 2등급, 탐구 하나 반영합니다. 1.88, 하위 낮은 등급 3등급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주로 국어가 한 2등급대 정도의 친구들, 그리고 수학은 한 3에서 한 4등급대, 그리고 영어가 한 2등급 정도, 그다음에 탐구 하나 반영하는데 보통 1에서 2등급 정도 아이들이 반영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제가 지난번에 건국대학교와 고려대 편에서 좀 더 달라진 느낌으로 준비한 영상, 바로 이제 합격생 그래도 표본들을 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합격생 2명씩은 한번 좀 참고할 만한 표본으로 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는요, 국어 1등급, 수학 4등급, 영어 1등급, 탐구 1등급, 점수가 좀 높은 친구로 한번 좀 체크를 해봤는데요. 그리고 이 친구는 한번 봐볼게요. 그래도 국어가 한 2등급, 수학 한 4등급, 영어 한 2등급, 탐구 한 2등급 정도로 아마 이 정도 성적대가 작년에 좀 가장 많이 합격했었던 지원자 평균 사항들이 아닌가, 이 정도 성적대들이 지원을 하는구나 정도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작년 대비 바뀐 부분이 있어요. 작년 대비 바뀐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갈 텐데요. 제가 소개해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2022학년도에서는 국어 40%, 수학 30%, 탐구 30에서 탐구의 반영 비율이 상당히 좀 높았었습니다. 근데 2023학년도 와서는 수학이 40%로 반영 비율이 올라가면서 반영 비율이 탐구는 그만큼 20%로 떨어지게 돼서 아마 작년과 올해 상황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다, 이렇게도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수학의 반영 비율이 10% 상승하면서 탐구가 줄었다. 다시 한번 정리 드릴 텐데요. 올해는 지원할 때 수학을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더 잘 해야 되겠다, 이 정도의 느낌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실기 능력이 좀 좋았을 때와 좀 무난했을 때 정도의 느낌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. 실기 능력이 이제 만점일 때는요. 실기 능력이 만점일 때는 자, 국어가 3등급, 그다음에 수학이 3등급, 영어가 3등급, 탐구 한 2등급 정도가 좀 좋지 않겠나. 이제 만점이라는 거는 거의 만점 가까이, 그냥 진짜로 만점 정도도 있겠지만 마이너스 한 1감 정도, 2감 정도 생각했을 때 위 정도의 성적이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지금 이제 9월 모의고사 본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수능 끝날 때까지 나는 실기 준비하지 않겠어, 수능 끝나고 좀 나는 지원해야지, 이런 학생들이 좀 있을 겁니다. 이런 친구들은 이제 국어 2등급, 그리고 수학 3등급, 영어 2등급, 탐구 1, 뭐 바뀌어도 되겠죠. 국어가 3이거나 그리고 수학이 2등급이거나 영어가 2등급, 탐구 1, 이 정도가 그래도 실기를 좀 무난하게 한 4, 5감 정도 했을 때 무난하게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이라고 평가합니다. 자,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제가 김민중 선생님이 추천하는 등급은 어느 정도 될 건지도 마지막으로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국어는 한 2에서 3등급 정도, 수학 3, 영어 2, 탐구 1이 가장 적정 지원 등급이라고 평가합니다. 제가 국어 2에서 3이라고 표기한 건요, 국어가 <laughs> 조금 기복이 좀 있어서 이게 그냥 3이라고 쓰기에도 좀 애매할 것 같고 2라고 쓰기도 애매해서 실기를 그래도 내가 뭐 1, 2감 내 정도 무난하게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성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 2023학년도 지원자 2023학년도 추천 등급까지 소개를 드렸는데요. 성대가 작년에 아무래도 조금 입결이 다소 낮게 좀 평가되다 보니까 올해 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, 재수하는 친구들이 성균관대 이상을 준비하겠다 이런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. 무엇보다도 수학의 반영비율이 올라간 만큼 열심히 좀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좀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김민중 체대입시 컨설팅의 컨설팅 또 신청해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, 작년에 합격생들 중에서 어떠한 친구들이 실기를 얼만큼에서 붙었을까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또 패스체대입시에서 방문하셔도 자세한 사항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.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그럼 다음 또 영상으로 또 돌아오고요. 혹시라도 원하는 이 대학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, 이런 대학이 좀 있다고 하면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하나하나 체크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